진짜 너무 좋다.
에서 본품을 못 입게 해. 그래서 피팅을 한 컬러로 전 사이즈를.
제가 테클라 팝업에 왔는데요. 말도 해줘요, 혜빈님. 네. 찍어줘. 커피, 커피.
조금은 차분한 느낌인데 그래도 과일 향이 좀 항상 올라오는 그런 커피고, 이게 제일 단맛이 좋으면서 매일매일 마시기 좀 편안한 밸런스를 가지고.
오.
아까 그 단호박만 우리가.
그
어, 이게 흰개들 때문에 좋네.
콜라책이야. 어떻게 하는 거냐?
아, 돌아. 자.
안 친다 그러다가 이제.
야자지. 저러다가 뒤로 빠진다 저기.
아 좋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마수 마수.
대박 대박! 오, 두 마리 잡았어!
잡았다! 아, 신나지? 아, 두 마리 잡았다. 아, 이 느낌 파워골이네.
어, 이게 바닥에 걸린 줄 알았는데.
잡았어? 잡은 거 같은데? 두 마리다.
보이냐, 이광현!
더 감아, 더 감아, 더 감아. 더 감아, 더 감아.
보이냐?
더 감아. 위에.
근데.
<laughs> 어, 빠졌다.
어, 어, 하나 빠졌어, 오빠.
들고 와.
어, 어, 어.
오. 뭐.
오빠 미안한데 못 정줄 것 같아.
해봐. 한번 해봐. 그냥 손으로 이렇게 딱 잡으면 돼, 몸통을.
아, 안 될 것 같아.
해봐, 한번.
자기.
미쳤다.
나눠주셔도 돼요.
아니, 괜찮아요.
헤비월.
음.
괜찮아. 섭리를 평생 와- 못 와볼 텐데.
평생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우타이드 팝업에 갈 거라 로우타이드 치마와 로우타이드 벨트를 입고요. 위에는 오늘 비가 좀 와서 추울까봐 Facade Pattern 셔츠를 입었는데 너무 더워요. <laughs> 제가 진짜 더위를 많이 안 타는데 이게 가을인지 아닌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입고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 신발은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아카이브 에크 부츠를 신어줍니다. 뿅! 오! 귀여운데요? 구매 가능하신가요? <laughs> 드디어 가을이 왔습니다. 드디어 가을이 왔어요. 어제 밤에 진짜 추웠어요. 이제야 긴팔을 입어도 덥지 않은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이 로우 클래식 후드 티셔츠와 이 밑에는 로우 클래식 치마인데 이번 연도 초에 사서 되게 잘 입고 다니는 치마고요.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소재가 두께감이 있어서 다시 이제야 꺼냈습니다. 그리고 헤이그 바지 입었습니다.
오늘은 저의 사랑하는 친구가 청첩장을 주는 날이어서 베일까지 가져가려고요. <laughs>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쓴다. 이 이 년 전 결혼할 때 제가 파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 파티할 때 썼던 베일인데 오늘 들고 가서 친구 씌워주려고요. <laughs> 아무튼 이만 안녕. 갑니다. 안녕하세요.
단호박 계란이래.
진짜 예뻐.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근데 되게 감동. 꽃 감동. 꽃 누가 골랐는지 진짜 이쁨.
아, 회사 중요한 거야.
미쳤구만.
별로 없었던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좀
음.
흥미 없어.
응, 너무 예쁘다, 근데.
두 번 갔잖아.
반봉 같은데요?
진짜 너무 좋았어.
신혼여행 갔다 왔잖아.
어?
응.
신혼여행? 맞아.
난
적극적이시네.
별로.
알아서 안 할게.
이건 뭐야? 그치?
응.
조금만 더.
먹어볼래.
맛있는데? 응.
맛있어.
이거는 오이인가 보다.
응. 피클인 건가?
음.
음.
아, 이 가방은 너 거야?
응.
아, 나 다른 분이 계시는 줄 알았어.
어, 여기 안 놔도 된대.
아, 그래?
응.
야, 근데 고기 왜 이렇게 맛있냐?
응. 이거 너무 맛있다. 어, 우리 하나 주셨네?
음.
그래도 친한데 좀 그래.
오, 찌니월드.
이거 안 해줘. 왜 이백 개 안 해?
아, 유튜브 찍고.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룩은 집에 있는 걸로 입기입니다. <laughs> 이 위에 가디건은 일본 갔을 때 유니클로에서 샀던 가디건이고요. 이거 안에는 원피스인데 이 원피스는 이 원피스도 후쿠오카 가기 전에 Ably에서 샀던 원피스인 것 같고요. 레이어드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었는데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Poszer 바지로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고 갈 겁니다. 가을 쇼핑을 했습니다. 약간의 소비를 시작했어요. 얘는 로우타이드 팝업 갔을 때 봤던 옷인데 손님들이 너무 많아서 못 사고 그냥 와가지고 온라인으로 주문했고요. 오버듀플레어는 저번 매장에서 보고 이것도 <laughs> 온라인으로 구매했습니다. 끝!
오늘은 얼리 프라이데이여서 카페에 가서 일을 하려고요. 오늘 daily look은 이번에 구매한 오버듀플레어 니트를 입었는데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요즘 살이 좀 많이 오른 상태인데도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고 컬러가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레드라고 해야 되나? 봄보다는 겨울에 잘 어울리는 레드 컬러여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단독으로 입은 거는 한 번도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헤이그 바지이고요. 핏감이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구매한 바지입니다. 끝! 자연 속에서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안녕! 진짜 예쁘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편과 뮤지컬을 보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너무 신경 쓰지 않은 룩으로 가면 뭔가 티피오에 맞지 않을 것 같아서 이번에 산 티셔츠로 포인트를 좀 줘봤어요. 살짝 가오나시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위아래 모두 로우타이드 브랜드의 옷이고요. 위에 거는 이 셔링으로 살짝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티셔츠이고요. 이 치마는 저번 오픈 브이로그 때 보여드렸던 치마입니다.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